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활력을 드릴 기분 좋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연말을 맞이해 더욱 따뜻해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영탁 팬모임, 산타클로스 위 훈훈한 나눔 이야기입니다. 산타클로스 팬모임은 삼 년째 보육원 아이들과 소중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으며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변함없이 따뜻한 사랑을 나눴습니다. 영탁의 미니앨범 슈퍼 슈퍼 타이틀곡에 걸맞게 활기찬 에너지를 담은 간식 트럭 이벤트를 마련했는데요. 이 행사로 아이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영탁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는 행사에 더욱 큰 의미를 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은 다양한 활동으로 연말을 따뜻하게 채우고 있습니다. 최근 냉장고를 부탁해 프로그램에 출연한 그는 요리 대결에서 셰프들과의 멋진 케미를 선보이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최현석 셰프와 에드워드 리 셰프의 달걀 요리 대결에서 최현석 셰프가 승리를 거두며 영탁의 입맛을 사로잡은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영탁의 활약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재 그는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도 출연 중이며 자신의 뒤를 이을 후배들에게 따뜻한 조언과 용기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의 인기 열풍은 일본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국과 동시에 방영 중인 미스터트롯 재팬에서도 그의 영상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시부야 지역에서도 영탁의 영상이 송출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팬분들은 꾸준한 기부와 나눔 활동으로 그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움직임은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사회 곳곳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영탁과 팬들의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저희에게 힘을 주세요. 앞으로도 영탁의 즐거운 소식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